할게요. 우리가 플레이스토어에서 보행자용 지도를 검색을 해서 할 건데 이게 좋은 게 뭐냐면은요. 이야기도 해주고 정확하게 찾아줘요. 그래서 얘를 플레이스토어에서 보행자용 지도를 쓰고 설치와 열기 허용을 해주세요. 열기 하면 이러한 앱이 뜨죠. 프로가 있어요. 프로는 앱을 구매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 보면 전화번호 입력하고 로그인 하는데 이것은 광고니까 하지 말고 이 부분에 장소와 주소를 검색하라고 써져 있죠. 내가 가고 싶은 장소 그리고 내가 가고 싶은 곳을 쓰면 되겠죠. 여기에서 상봉역이라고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상봉역. 상봉역이 534m로 나오는데 저는 4번 출구, 1번 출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1번 출구를 검색하잖아요. 그러면 아래와 같이 화면이 나와요. 정확하게 빨간색 클릭을 하면 여기까지 가는 거죠. 그래서 경로를 파란색 바를 눌러주면 돼요. 파란색 바 경로 601m예요. 경로 클릭하면 지금 나의 현재 위치를 정확하게 보여주죠. 내가 상봉이동 주민센터에서부터 나가서 가는 경로까지 쫙 1번까지 보여주죠. 그래서 몇 분 걸리냐면 10분이 걸리는데 여기에서 이동을 해주면 되겠죠. 이 파란색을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동을 클릭해야죠.
네, 이동을 초록색 버튼을 클릭하세요. 자, 그러면 목소리가 나오죠. 경로한다는 목소리. 그리고 내가 출발을 해서 가잖아요. 방향도 알아서 얘가 다 틀어줘요. 방향도. 그리고 12분까지 보여주고 내가 전체 보기를 하면 전체 보기가 나오겠죠. 한눈에 이렇게 전체 볼 수 있고 내가 여기에서 지금 출발한다. 그래서 화살표가 표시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Street View가 있죠. 올리면 위로 올리면 Street View가 있는데 눈이 켜져 있죠. 그러면 Street View를 클릭해 보세요. 네, Street View로 하면은요. 내가 가는 길을 이렇게 보여주는 거야. 이 주변에 뭐가 있지?
저기 내 거 눈은 그냥 안 켜지는데?
이제 그냥 손을 이게 움직이면은 내가 가는 방향을 이렇게 보여주겠죠. 이 길로 가는 것이 맞는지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이게 바로 Street View고 이 길을 쭉 따라갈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길을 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Street View로 볼 수도 있고 여기 하단에 한번 보세요. 네, 돌아가려면 하단에 이 병풍 세워놓은 거 있죠? 이 부분을 클릭하면 다시 돌아가요.
병풍 세우는 거 클릭.
이게 구글맵에 설치되어야
그래서 구글맵 지도, 보행자용 지도 구글맵이 설치가 되어져 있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Street View 보지 말고 전체.
네, 뒤로 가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행자용 지도 Street View를 켜면 원래 이 Street View가 저처럼 나와야 되는데 여러분은 안 나오죠.
네.
이게 업버전이 돼서 안 되는 건지 구글맵을 설치해도 안 나오죠. 뒤로 가기 한번, 네, 카카오 맵으로 열리네요. 이렇게 해서 내가 가는 곳을 미리 탐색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손을 이렇게 좁혀주면은 한 화면에 볼 수 있고, 이 사용 방법, 이 찾아가는 길을 이 위에서 이야기를 해줘요. 다음 경로 안에는 19m입니다. 횡단보도를 건너세요. 말까지 해줘요. 내비게이션처럼 말까지 해주니까 너무 좋죠. 보행자용 지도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